할렐루야. 제가 언제 끝날지 몰라가지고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아름다우십니다. 한 번 더 합니다. 멋지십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합니다. 보는 눈이 있으시군요. <laughs> 어떤 인간들은 욕망의 눈으로 봐. 그래서 하나님의 걸작품을 몰라봐. 몰라봐. 그래가지고 뭐 너는 왜 이렇게 생겼니 말았니 뭐. 여러분, 믿음으로 보면 아름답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름다우십니다. 채프먼이라는 사람이 무디 집회를 참석한 후에 목사님을 찾아갔어요. 목사님, 저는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말했어요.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믿는다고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펴서 읽어보라고 했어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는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말씀을 읽고 채프먼에게 다시 물었어요. 당신은 영생을 얻었습니까? 그랬더니 글쎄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목사님이 다시 한번 그 본문을 읽으라고 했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리고 다시 물은 거예요. 당신은 예수님 믿습니까? 그랬더니 네, 믿습니다 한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다시 물은 거예요. 당신은 영생을 얻었습니까? 그랬더니 채프먼이 잘 모르겠습니다. 목사님이 소리를 쳤어요. 아니, 당신이 누구기에 하나님께서 믿는 자는 영생이 있다고 했는데, 얻었다고 했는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했는데 당신이 누구기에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냐고. 믿는 자는 하나님이 영생을 주셨다고 약속하셨다고 말씀을 보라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은 것입니다. 예. 그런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인간이 의롭게 되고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만 하면 돼요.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딱 한 가지 뭘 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아멘입니까? 믿으면 돼요. 딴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구원에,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돼요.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뭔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을 믿으면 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보세요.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 그래요. 여러분, 무엇으로 구원에 이뤘다 그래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뤘다고 합니다. 내 행위로 말미암아가 아닙니다. 내 지식으로 말미암아가 아니에요.
내가 노력해서 죽도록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주일학교 때 종종 불렀던 노래 중에 돈으로도 못 가요. 아셔요? 예, 요즘 것들은 잘 몰라. <laughs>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이 절도 있어요. 이 절. 예, 지식으로도 못 가요. 예. 오! 어여뻐도 권집사 오늘 신경 쓰셨죠? 예. 그렇게 어여쁘고 멋져도 못 갑니다. 심지어는 맘 착해도 못 가요. 맘 착. 세상 종교는 선행을 많이 행해야 간다 그러잖아요. 내 맘 착해도 못 가요. 그걸 뭘로 가는 거예요? 거듭나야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여러분, 그래요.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그렇게 믿으면 하나님 그 믿음을 보시고 나의 죄를 대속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됐다 그래요. 무엇이 우리를 의롭다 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그래요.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예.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죄에서 속량한 거예요. 속량이 뭡니까? 종이 있으면 그것을 누군가 값을 주고 사서 자유문으로 풀어주는 거, 이걸 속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나를 속량한 것이 바로 예수의 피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합니다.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았다고. 예수의 피가 나를 속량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피가, 그 피를 믿으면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럼 여러분은 이미 의로운 자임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성도라 그런 거예요. 성도. 성도가 뭐예요? 거룩한 무리들, 거룩한 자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보세요. 내 실존을 보세요. 거룩하지 않죠. 어떻게 성도가 됩니까? 그런데 내가 성도가 된 것은 나의 행위나 나의 의가 아니에요. 뭘로 된 거예요? 예수의 피, 피, 피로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내 백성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영생을 얻은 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어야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영생을 얻은 자예요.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들은 그 믿음을 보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진 거예요. 그래서 믿으면 여러분 오늘 밤에 죽어도 어디셔요? 천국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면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 염려하지 마세요. 내 행위를 근거하면 불안하죠. 근데 우리의 구원의 근거는 내 행위나 마음에 있지 않아요. 내 행위에 두면 항상 불안하죠. 오늘 좀 잘 살면 괜찮겠다 싶지만 또 대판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기록해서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얻었고. 그러니까 여러분은 언제 죽어도 천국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럼 보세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하나님은 왜 그렇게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비참하게 죽게 하셨을까? 꼭 그렇게 대속의 죽음을 죽게 하셔야 했을까? 너 그냥 용서! 용서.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굳이 굳이 왜 십자가에 죽게 하셨을까요? 왜 굳이? 그것은요, 죄의 대가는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죄의 값을 치르는 것은 다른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내 전재산을 건다고 해서 그것으로 죄의 값을 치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죽도록 선한 일을 한다고 평생 동안 죄의 값이 치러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세상에서 어떤 위대한 일을 한다고 해서 죄의 값이 치러지는 것도 아니에요. 죄의 값을 치르는 것은 딱 한 가지, 한 가지. 누군가는 피 흘려 죽어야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잘 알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가 요구하는 것, 그 대가를 치르려면 사망이에요. 피 흘려 죽지 않는 한 안 돼요. 그래서 구약에도 봐보세요. 범죄하면 동물 가지고 와서 피제사 하잖아요. 왜 굳이 그래야 될까요? 근데 누군가는 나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 그래요. 피 흘림이 없으면 그래서 사함도 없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굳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야 되느냐고요? 그것은 죄가 요구하는 것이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도 죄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셨는데 너 용서하실 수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공의 하나님 아닙니까? 속성이 공의예요. 공의가 뭐예요? 행한 대로 갚는 거 아닙니까? 잘한 사람은 잘한 대로 상을 주는 거 공의입니다. 잘했는데 놔두면 그 공의 아니에요. 잘못하면 대가를 치르게 한 게 공의예요. 잘하면 잘한 대로, 못하면 못한 대로. 그래서 공의 하나님은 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지불하지 않고 너 용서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를 파괴하는 거예요. 공의잖아요, 공의. 공의를 행하지 않고 용서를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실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또한 사랑의 하나님이죠. 공의신데 사랑, 속성의 사랑. 근데 그 사랑으로 범죄한 인간들 봐보세요. 범죄한 인간 반드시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그러면 인간의 결론이 어디서 납니까? 둘째 사망인 지옥에서 나는 거예요. 그렇게 인간이 죄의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지옥에서 영벌을 받으면 사랑이신 하나님 보시면 어떨 것 같아요? 어떨 것 같냐? 여러분, 자식들 어릴 때 아프면 어떤 마음 들어요? 대신 아프면 좋겠다 이런 마음 안 드셔요? 너무 오래되셔서 기억 안 나셔요? <laughs> 어린애가 어린애가 그냥 아프면 내가 대신 아파주고 싶잖아요. 내가 사랑하는데, 너무나 사랑하는데 그가 힘든 삶, 고통의 삶을 살면 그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 것 같냐고요. 제가 저희 부모님이 서울에 와서 되게 어려움에 처했다 그랬죠. 네. 그래서 저도 잘 곳이 없어서 독서실에서 삼 년을 잤고, 근데 사실 그렇게 안 살아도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고향에 부동산이 그대로 있잖아요. 그대로. 그거 팔아서 서울에 집 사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가지고 뭐 떵떵거리고 못 살아도 적당히 살면 살 수 있어요. 그거 팔면. 근데 아버지는 고향을 정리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고향과 아버지가 생각하는 고향은 너무나 달라요. 너무나 달라. 저는 여기 살지만 안 가잖아요. 제가 고향 생각하면 딱 교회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별, 뭐 굳이 의미가 별로 없어. 좀 죄송하지만, 예, 가족들한테 별 의미가 없어. 우리가 있어도 안 가. <laughs> 아버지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살다가 얼마 후에 어떤 분이 김포에 땅을 사라고 했습니다. 국제공항 이전하기 전이에요. 광범위하게 이 개발 제한이 묶여 있었죠. 왜냐하면 비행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때 김포 땅이 고향 땅의 절반 가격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고향 정리해서 김포에 땅 사자고 했습니다. 아버지 절대 반대셨어요. 어떻게 고향 땅을 파냐는 거예요. 집도 그대로 있었어요. 또 다른 건물들도 엄청 큰 것들도 있었고 어떻게 파냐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다시 다 모였습니다. 아버지 설득하려고. 그럼 아버지 일부만 팝시다. 일부만. 다 팔지 말고 일부만 팔아서 삽시다. 아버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나는 부자가 되는 것보다 고향을 지키는 게 더 의미 있다. 진짜 남달라요. 남달라. 그리고 종종 말씀하셔서 나는 더 나이 먹으면 고향에 갈 거다. 그때가 오십 대 중반 좀 넘으셨어요. 그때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무덤을 전한 것도 너무나 어려웠어요. 아버지가 국가유공자니까 서울에는 현충원 못 묻혀도 지방에 있는 거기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 묻힐 수 있어요. 거기도 안 가시려고 그래요. 어디에 묻히겠다는 거예요? 조상들이 묻힌 그, 그, 거기에 묻히겠다는 거예요. 거기 묻히면 서울에 있는 자녀들이 어떻게 가요? 다 반대했죠. 아버지 그러지 말고 그냥 현충원에 묻히자고. 예. 그 남달라요, 남달라. 예. 그때 김포 땅을 사면 만 평은 넘게 살 수 있었어요. 그리고 몇 명, 몇 년 지나고 이제 공항이 인천으로 또 이제 짓고 김포 개발 제한이 많이 풀렸죠. 땅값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올랐을 것 같아요? 얼마나? 여러분 일이라 별 관심 없죠. 예. 지금 거기 땅에 한 오천만 원 할 겁니다. 오천만 원. 그 넘은 땅도 있을 거예요. 평당. 만 평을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예, 관심 끄셔도 됩니다. <laughs> 아, 근데 결국 고향 땅 다 팔았습니다. 아들 때문에. 아들. 큰아들이 뭐 하여튼 뭐 하다가 뭐 은행에 문제가 생기고 뭐 어려운 줄 알았지만 그렇게 어려운 줄 몰랐는데 어느 날 찾아왔더라고요. 예, 저도 그 옆에 있었거든요. 말했더니 아버지가 듣더니 왜 그랬냐 말도 안 하시고 알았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고향 땅 다 정리했어. 다. 그리고 형 그거 다 정, 갚아주고 그리고 남은 돈으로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 한 채 마련하신 거예요.
왜 그렇게 아버지가 대신해서 아들의 대가를 치러줬을까요? 그냥 놔두면 아들이 치러야 할 대가가 너무 크잖아요. 오랫동안 아들, 아들뿐만이 아니라 결혼해가지고 자식들 있잖아요. 형수님도 있고. 그 대가를 그 평생 벗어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도와주지 않으면 벗어나기 어려운 상태잖아요. 물론 벗어날 수도 있겠지만 오랫동안 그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대가를 대신 치러준 거예요. 자기가 부자가 되어도 나는 고향을 지키겠다고 했는 그 땅이었는데, 여러분, 인간의 사랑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이거든요. 근데 그 마음으로 죄가를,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될 인간들을 보시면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냐고. 그래서 그 대가를 자신이 치러주기로 작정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꼭 죽어야 했냐고요. 그것은 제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십자가는 사랑이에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십자가 보면서 무슨 생각하셔요? 왜 이걸 걸어놓겠어요? 사실 이게 흉악한, 흉악한 사형 도구거든요. 로마 시대 때 이거 걸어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흉악한 사형 도구, 잔인한 사형 도구를 걸어놓냐고요. 저기서 사람들이 피 흘려 죽는 자리거든요. 걸어놓으면 안 돼. 근데 걸어놔요. 왜냐하면 십자가는 사랑의 현장이에요. 하나님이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의 죄 대가를 치러준 거예요. 그러나 또 하나, 십자가는 공의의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십자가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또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그러나 또 하나 기억해야 돼요. 죄의 무서움, 죄의 무서움. 죄는 어떤 대가를 요구하는가, 이걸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사랑만 느끼면 안 돼요. 내가 죄를 지으면 이런 대가를 치러야 되는구나. 그러니 여러분, 십자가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도 새기시고 죄의 무서움도 새기셔서 죄를 떠나는 삶을 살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 되는 것은, 의롭게 되고 구원을 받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됩니다. 아멘입니까? 믿음으로 돼요. 로마서 삼 장 이것을 믿음의 법이라고 하죠. 믿음의 법. 그런데 이제 오늘 갈라디아 교회를 한번 봐보세요. 다른 복음을 전합니다. 사실 복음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 거짓 교사죠. 거짓 교사들이 다른 복음을 전한 거예요. 다른 복음이 뭐예요? 갈라디아에서 말한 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도 믿어야 돼. 예수님도. 근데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예수님도 믿고 율법도 행하고. 율법은 뭐예요? 삶이죠, 삶, 행위. 율법도 행하고 할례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에 율법도 더하고 할례도 더한 거예요.
그런데 갈라디아 일 장 육 절 보세요. 너무나 아쉽게도 갈라디아 교인들은 이 다른 복음을 쉽게 받아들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예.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 뭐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다른 게. 근데 교직 교사들은 이 믿음의 율법과 할례를 더한 거예요. 그런데 봐보세요. 그 믿음에 무언가 더하잖아요. 할례도 더하고 어, 율법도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십자가에서 완성한 구원을 헛되게 하는 겁니다. 이런 헛되게 하는 거예요. 세계 최고의 셰프가 비싼 재료를 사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했어요. 근데 거기에다 어떤 사람이 상한 음식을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냐고요. 그럼 먹어야 돼요? 안 먹어야 돼요? 셰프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이 허사가 되죠. 우리말에 다 된, 뭐, 다 된 국에 코 빠뜨린다 아셔요? 다 된 밥에, 다 된 밥에 코 빠뜨린다. 코 빠뜨리면 여러분 드실 거예요? 안 드실 거예요? 뭐 내가 굶어 죽을 것 같아 그러면 <laughs> 모르지만, 그것을 이제 열심히 노력했는데 뭔가 작은 사소한 것 때문에 그것을 무효화시킨다는 말이죠. 정성을 다 했는데, 투자를 다 했는데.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셨거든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율법을 더하고 할례를 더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예수님이 완성하신 구원을 헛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복음이 되는 거예요. 다른 복음. 그러면 봐보세요. 다른 복음을 갈라디아 교인들이 믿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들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못 받는 거예요? 다른 복음을 믿어요. 십자가 복음이 아니라 이제. 그러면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단의 강력한 도전이죠. 복음인데 살짝 바꾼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을 헛되게 하는 거예요. 다른 복음을 만들고 그래서 그것을 믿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믿는 사람들도 구원을 받을 수 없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에 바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에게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가 된다는 거예요. 다른 복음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 있잖아요. 이런 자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런 자들은 십자가 복음을 헛되게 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바울이 뭐라 그래요? 일 장 팔 절에 뭐라 그럽니까? 다른 복음을 전하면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뭘 받는다고요? 저주를 받는다. 그 다음 절에 뭐래요? 우리가 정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뭘 받을지어다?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으면 됩니다. 아멘입니까? 함께 하겠습니다. 믿으면 된다. 오직 믿음, 오직 예수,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야, 믿으면 되니까 난 어떻게 살아도 되겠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 십자가 복음을 믿으면 오히려 더욱 말씀대로 삽니다. 오히려 더욱 율법을 완성하는 삶을 삽니다. 바울이 그래서 말하죠. 그리스도께 받은 자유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 그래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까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히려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그래요. 내가 믿으면 구원이니까, 의롭게 됐으니까 난 어떻게 살아도 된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자유 가지고 내가 율법이라는 행위에서 내 삶에서 벗어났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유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도 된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된지 아세요? 구원파 중에 일부가 돼요. 구원파 중에. 구원파 중에 그렇잖아요. 믿으면 되니까 멋대로 살자. 구원파 일부 중에 그런 구원파가 있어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자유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는 겁니다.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그 말이에요. 무슨 소리겠어요? 주신 자유 가지고 육체의 기회가 아니라 죄로 가는 게 아니라 욕망을 쫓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까? 어떻게 살아야 그 자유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선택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구하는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 자유 가지고 오히려 율법을 완성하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믿으면 구원이니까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그렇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은혜를 아는데 어떻게 함부로 삽니까? 어떻게? 함부로 산다. 함부로 산다. 그럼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도 십자가 죽음을 헛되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어요? 어떻게 구원하셨냐? 전능하신 하나님, 온 천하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 인간이 되셨잖아요. 인간. 여러분들은 그냥 듣지만 그냥 들을 말이 사실 아니에요. 너무나 감격스러운 거예요. 창조주가 피조물이 된다. 그럴 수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렇게 죽었어요. 그걸 믿어요. 그 은혜를 알아요. 어떻게 함부로 삽니까? 함부로 산다. 십자가 죽음을 헛되게 하는 겁니다. 자식이 허랑방탕해 살고 빚지고 그래서 부모가 정말 자기 모든 걸 희생해서 그 허랑방탕한 빚진 것을 갚아줬어요. 그런데 자식이 또 허랑방탕해 산다. 부모가 그렇게 수고해서 갚아준 거 다 허사 만든 거잖아요. 그런데 내 맘대로 산다. 구원받았으니까. 십자가에서 그 희생을 치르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을 헛되게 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믿고 그 은혜를 알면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감사해서 더 철저히 예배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새겨지면 더 아름다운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원을 위해서는 행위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구원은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원의 은혜를 아는 자는 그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로 삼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할까? 그래서 율법을 완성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 구원을 믿는 여러분들, 믿는다면 은혜를 마음에 새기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하면서 예배하고 감사하면서 사세요. 그리고 그 은혜를 새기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나를 구원하셨는지 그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희생을 마음에 새기면서 오히려 더 아름답게 믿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광고합니다.